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더 그래프를 보러 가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더 그래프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저가 61.33K, 최고가 62.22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62.03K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더 그래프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더 그래프는 블록체인에 저장된 데이터를 API의 형태로 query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탈중앙화 플랫폼입니다. 더 그래프에는 개발자, indexer, 큐레이터, 위임인 4가지 생태계 구성원이 존재하며 이들은 더 그래프의 데이터 query 과정에 유기적으로 참여합니다. 더 그래프의 유틸리티 토큰인 GRT는 플랫폼 내에서 데이터 query를 위한 지불 수단으로 활용될 뿐만 아니라 indexer, 큐레이터 등의 생태계에 참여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디지털 자산입니다. 개발자는 특정 블록체인에서 어떤 형태로 데이터를 indexing하고 저장할지 결정하여 플랫폼 내에 API를 출시하고 indexer는 GRT 토큰을 staking하고 더 그래프의 노드를 운영합니다. 즉 블록을 스캔하여 특정 데이터가 존재하는지 확인하고 데이터를 가져와서 업데이트하는 역할과 소비자가 데이터를 호출하였을 때 이를 제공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큐레이터는 플랫폼 내에 존재하는 API를 평가하고는 역할을 수행하여 생태계 내의 컴퓨팅 자원의 효율적인 배분을 지원합니다. 더 그래프는 각 블록체인의 데이터 query를 위한 실사용 수요를 확보한 DApp으로 탈중앙화된 생태계를 구축하여 중앙화된 데이터 독점 환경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향후 더 그래프는 DApp 개발을 위한 데이터 query를 지원하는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추가하여 프로덕트의 사용성을 증가하기 계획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더 그래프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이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좀 상승 나오는 모습, 하지만 보합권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가총액은 46위 랭크하고 있고요. 거래량은 107위 랭크하고 있습니다. 시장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 가장 많은 거래량을 보이는 거는 포로니엑스입니다. 34.07%, 그 다음에 바이낸스, 업비트 순입니다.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뭐 전 세계적으로 골고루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 하지만 이 거래량이 조금 더 끌어올리는 모습들이 나오면 훨씬 더 좋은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판단이 좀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바이낸스 차트 한번 볼 건데요. 바이낸스는 2020년도 상장이 됐고요. 그리고 2021년도 코인 상승장 때 역사적인 신고가 달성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였고 작년 말부터 시작된 이 상승 랠리로 우상향으로 추세를 끌어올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2023년도 급등 시에 나왔던 이 구간, 이 하얀색 구간을 지금 뚫어주려는 움직임, 단기 하락 후에 뚫어주려는 움직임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부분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업비트 차트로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자, 우선 업비트 차트 볼 건데요. 업비트에서 가장 중요한 라인이 바로 이 312원입니다. 이 라인 정확히 지지해 줘야지만, 그러니까 뚫어줘야지만 위쪽으로 더 올라갈 수가 있다. 즉 이런 구간을 한 번 더 오기 위해서는 이 312원 라인 무조건 뚫어주면서 안착하는 모습이 나와야 된다. 특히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 312원 라인 만약에 뚫어주고 안착했을 때 바로 구름대와 만나면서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312원 라인 돌파 후 안착하는 모습 기다렸다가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들어가도 늦지가 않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이렇게 반등 타점 오면서 여기 안착되는 모습 나왔을 때 분할 매수 관점으로 구름대 하단 전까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매수 구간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반등 나왔을 때는 전 고점 라인들, 이런 라인들에서 익절가 잡으면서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신다면 급등 시에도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것으로 판단이 좀 들고요. 대신에 하나 조심하셔야 되는 건 전 저점 부분이죠. 이 부분을 만약 이탈되는 모습이 나왔을 때는 바로 더 큰 하락도 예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좀 빠르게 정리하시면서 현금 확보하실 필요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더 그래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더 그래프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더 그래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드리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